안녕하십니까. 가슴편한내과 이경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협심증의 진단에 어떠한 검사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통 환자분들은 이제 병원에 오셔서 심장 초음파만 하면은 다 보이는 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특히 심장초음파로 심장 혈관을 이제 보는 줄 이렇게 오해하고 계시는데요. 심장 초음파는 사실은 어, 이게 역설적이라고 해야 되나? 심장 혈관 외에는 다 관찰을 합니다. 좀 더 쉽게 진단할 수 있는 다른 질환을 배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심장 초음파에서 다른 문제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흉통이 있거나 가슴 불편함이 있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환자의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를 해서 이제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운동부하 검사라는 것들을 많이 한다고 알고 계시죠. 운동부하 검사는요, 환자를 일정한 프로토콜에 따라서 이렇게 뛰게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심장 혈관에 문제가 있으면은요, 운동을 이제 충분히 하게 됐을 때 피가 부족하게 가게 되고, 그러면은 그걸로 인해서 심장 근육의 부분적인 허혈 상태가 되면은 심전도에 변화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운동부하 검사라고 하면은 심전도의 변화를 보는 거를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운동부하 심초음파라는 것도 있는데, 운동부하 심초음파는 운동하기 직전과 운동한 직후에 심장 초음파를 해서 심장 근육의 움직임을 비교함으로써 사실은 심전도 변화만 보는 것보다 진단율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다만 이제 요즘은 운동부하 검사를 예전보다 많이 안 하는데, 그 이유는 직접 스트레스를 주는 방법이다 보니 이제 환자분이 검사 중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다른 검사보다는 있고요. 또한 환자가 운동을 충분히 못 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심장은 더 이제 부하를 줄 수 있는데 운동을 많이 안 하셔서 어 이렇게 다리가 아파서 충분히 부하를 못 준다거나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을 고려를 해서 이제 방법을 정하고, 요즘은 사실은 어 이제 관상동맥 씨티를 많이 하죠. 관상동맥 씨티는 가만히 누워 계시면서 혈관이 어, 십 퍼센트 좁아졌는지 오십 퍼센트 좁아졌는지 혈관을 어떤 영상으로 이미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씨티를 많이 하게 됩니다. 다만 이 씨티도 어, 단점들이 있는데요. 결국은 혈관 안을 흐르는 이제 피의 흐름을 이제 조영제라는 것을 사용해서 찍는 거기 때문에 조영제 알러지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혈관에 굴곡이 있어서 조영제가 흐름이 문제가 있다면은 실제적으로 혈관이 좁지 않은데도 좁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관에 석회화가 많은 분들은요, 그게 이제 씨티도 결국 엑스레이이기 때문에 이제 엑스레이를 산란시켜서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씨티로 일반적으로 스크리닝을 하지만 여기서 잘 안 나오는 분들은 다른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심근 스펙트라고 핵의학 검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약물로 이제 심장에 빨리 뛰게 하는 부하를 주고 이제 심장 근육에서 이 어떤 변화를 보는 건데요. 사실은 이것들은 요즘 많이 하지는 않죠. 왜냐하면 혈관을 직접 보는 게 아니고 혈관 분포에 따른 어떤 심장 근육을 조금 요즘 기준으로는 해상도가 좀 낮다고 해야 되나요? 사실은 운동부하 검사도 힘들고 씨티도 잘 안 나오는데 또 다른 방법을 찾는다 그러면은 이 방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제일 확실한 방법은 혈관 조영술입니다. 그러면은 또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죠. 그러면은 제일 확실한 혈관 조영술 하면 되지 않느냐? 그러지만 혈관 조영술은 이제 얇은 관을 요즘은 주로 이제 요골동맥이라 그래서 팔 쪽으로 해서 심장으로 넣게 되는데, 결국은 이제 심장 안으로 어떤 외부의 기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뭐 대개는 문제가 없지만 이제 그렇게 해서 촬영을 하는 도중에 여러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을 이제 관혈적 방법이라 그러는데 피를 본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런 방법을 할 때는요, 어, 이득이 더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원칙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검사를 해서 혈관 조영술을 해야 되는 분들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오해하시는 왜 확, 제일 확실한 걸 안 하느냐 하는 거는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이제 엠알아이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러면 씨티보다 엠알을 하면 더 좋지 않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아직은 그 심장 혈관을 보는데 엠알아이가 해상도도 떨어지고 정확하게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심장 씨티도 움직이는 심장을 찍기 때문에 심전도하고 연동을 해서 일정한 부분에서 신호를 뽑아서 합치는 건데요. 엠알아이는 그 과정이 훨씬 어렵습니다. 그래서 심장 엠알아이는 언제 하냐면은요, 심장 근육에 어떤 뭐 심근증이 있는데 어떤 원인을 파악한다거나 판막과 관련한 질환들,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어떤 특별한 경우가 있을 때 심장 엠알아이를 하는 거지, 심장 엠알아이를 하면 무조건 다 진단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협심증을 진단하는 여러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흉통이나 이런 걸로 협심증 진단을 위해서 가면은 여러분들의 주치의들이 오늘 말씀드린 그러한 것들을 중에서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으로 진단을 잘 해주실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가슴편한내과 이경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